엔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의 핵심만 전달드리는 주식비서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주식담보대출 관련 공시가 나오면서 마음이 많이 불안하셨을 겁니다. 이거 반대매매 터지는 거 아닌가? 갑자기 한번 크게 빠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엔켐은 던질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이 종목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 왜 그런지 이유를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의 이 변동성, 이 조정을 어떤 식으로 이용하셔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졸이실 게 아니라 이 기회로 바꾸는 방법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쉽게 말씀드리자면 주식담보대출은 보유 주식을 담보로 이, 이 돈을 빌리는 구조죠. 근데 주가가 내려가게 되면 이 담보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증권사가 추가적으로 이 돈을 넣으라고 해요. 이게 마진콜이라고 하고요. 근데 여기서 돈을 넣지 못하게 되면 증권사가 강제로 주식을 팔아버립니다. 이게 바로 반대매매인데요. 다시 말해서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담보 가치도 하락하게 되고 추가 담보를 요구하게 되는데 그게 실패를 하게 되면 강제 매도가 나온다. 이러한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시가 나오게 되면 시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특정 가격 밑으로 가면 강제 물량 나오겠네. 이러한 부분들이 공포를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반대 매매는 단기적으로 무서울 수 있겠죠. 그날은 음봉이 크게 나올 수도 있고 장중 급락도 나옵니다. 근데 반대 매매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강제로 쏟아지는 물량이죠. 강제 물량이 한 번에 쏟아지게 되면 그 공포 구간에서 누군가는 싸게 받을 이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보통은 이 세력이겠죠. 그래서 반대 매매가 터지는 날은 이 바닥을 만드는 촉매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이 끝이라고 생각하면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겠죠. 개인들이 이 구간에서 공포에 던져줄 테니까요. 자, 엔켐은 고점 십만 오천 원까지 올렸습니다. 이 상승은 개인들의 힘으로 만든 게 절대 아니죠. 세력들이 돈을 쓴 종목이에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 특히나 이 기관의 매집 흔적이 더 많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의 이 조정 구간에서도 완전히 빠져나간 흔적이 보이냐? 절대 아니겠죠. 기관은 보통 급등에 가장 먼저 올라타기보단 이 조정에서 가격 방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관 쪽이 한 달 누적으로 플러스라는 건 이 엔켐이라는 종목이 단순 단타만으로 끝내기엔 이 포지션을 쌓는 손이 존재한다는 뜻이겠죠. 다시 말해서 거래량이 완전 죽으면서 끝나는 패턴이 아니라 흔들면서 정리하는 패턴에 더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점을 한번 만든 종목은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시도할 확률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엔켐은 여기서 한 번 더 재밌는 포인트가 있는데, 만약 반대 매매성 급락이 나오게 되고 이 물량을 세력이 받아먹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위로 당기게 되면 이 공매도와 숏포지션은 하방 압력을 더 주기보다 되사기, 숏커버로 바뀌는 순간이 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반대 매매로 인해서 공포가 극대화하게 되면 이 아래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다시 위로 당기게 되면서 공매도 세력들의 숏커버 현상이 나온다. 이 흐름이 나오게 되면 이 반등 속도가 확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엔켐은 지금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가 아니라 흔들 때 이 구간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르겠죠. 근데 문제는 뭘까요? 이러한 구간은 타이밍이 초단위로 바뀌게 됩니다. 지금 영상은 녹화본이기 때문에 좀 늦을 수 있겠죠. 반대 매매가 터질지 말지는 장중에 휙휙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에서는 기준이 있어도 이 실시간 안내가 없게 되면 사람들이 흔들리겠죠. 마음 졸이면서 불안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은 딱 하나예요. 지금 엔켐이 끝났냐 아니냐가 아니라 그 흔들림이 나오는 순간에 내가 어떤 대응을 하느냐가 이 수익을 가르겠죠. 근데 이러한 구간은요, 영상으로는 방향을 잡아드려도 그날그날 초단위 타이밍은 못 잡겠죠. 특히 연휴 전후로 이 수급이 한쪽으로 갑자기 쏠리거나 장 초반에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날이 굉장히 많아요. 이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털리겠죠. 그래서 저는 엔켐 대응은 물론이고 이 연휴 이후 시장에서 제일 먼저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까지 같이 준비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엔켐이 흔들릴 때 계좌를 불안으로만 버티면 결국 흔들리게 되거든요. 한쪽에서는 이 흔들림을 대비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이 움직이는 흐름으로 계좌의 중심을 잡으셔야겠죠. 제가 상단에 제 번호 하나 띄워드리도록 할 텐데요. 공일공 칠삼육구 팔일공사 번으로 숫자 육 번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엔켐 반대매매성 변동성이 나올 때 이 실시간 기준, 그리고 연휴 이후에 먼저 움직이는 이 종목의 타이밍 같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은 네 달 전부터 저한테 꾸준히 문자를 받고 계신 아버님인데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고 계세요. 예를 들어서 상단에 제 번호로 문자 육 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서 딱 주무시고 일어나서 출근하실 시간인 장 시작 직전에 핵심 타이밍을 이렇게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처음부터 비중 크게 넣으실 필요 없고요. 수익이 나는 걸 먼저 확인하시고 그때부터라도 한 주씩이라도 매수해 보시면 됩니다.
이 문자를 받기 시작하시면 지금 보고 계신 엔켐이든 다른 종목이든 문자만 보고 편하게 매매하시면서 앉아서 이 수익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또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드릴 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이월 매매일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시면 지금 이월 누적 현황 수익률 백칠십이 퍼센트에 달하고요. 아직 이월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일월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월도 사백삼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드렸어요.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들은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하고 정리를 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저도 물론 사람이다 보니까 가끔씩 틀리는 순간도 오긴 하지만 보시다시피 꾸준하고 현실적인 수익률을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수익률보다도 더 큰 수익을 내고 계시면 문자 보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이 손가락 하나 움직여서 수익률 전략을 무료로 받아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지금 설 끝나고 다음 주 것도 미리미리 공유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칠삼육구 팔일공사 번으로 숫자 육 번 보내주셔서 남은 이월 편하게 수익 보시면 됩니다. 가끔 가다가 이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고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과거에 주식 초보일 때 큰 손실을 봤던 경험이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세력의 의도에 속지 않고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채널 만들어서 영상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꼭 힘을 주시고 저는 그 힘으로 자료를 더 파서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고 있어요. 영상으로 대응하시면 늦겠죠. 그러니까 간편하게 내일부터 무료 문자로 핵심 타이밍 받아보시면서 이 수익률 결과가 진짜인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 엔켐 기준 딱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요. 엔켐은 이 공포 구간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봐야 될 게 뭘까요? 거래량이 폭발했는가, 그리고 장중에 이 저점을 깨고 나서 다시 한번 회복을 했는가, 종가 부분이 이 저점에서 멀어졌는가, 이 세 가지가 나오게 되면 이날이 공포 바닥일 확률이 굉장히 커지겠죠. 그리고 우리가 최소한 끌고 갈 구간은 반등 일 차 목표와 재시도 구간으로 나눕니다. 일 차는 이 단기적인 반등 구간, 공포 후에 기술적 반등 구간이고, 이 차는 이 전고점에서 재시도 구간, 이 세력의 파동을 보여주는 구간이겠죠. 여기서 자세한 부분은 제가 장 상황 보면서 진짜로 찍히는 날 기준으로 정확하게 문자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반대 매매성 하락은 어디까지 밀릴지보다 밀린 뒤에 어떻게 회복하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공포는 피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는 거겠죠. 엔켐은 고점이 다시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분들 겁주고 털어내는 흔들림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맘졸이면서 대응하지 마시고 제 번호 칠삼육구 팔일공사 번호로 숫자 육 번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엔켐도 저점에서 제대로 잡아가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저랑 반년 넘게 꾸준히 소통하시는 우리 주식 초보 어머님 한 분이 계신데 처음 연락 주셨을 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주식만 보면 남편 눈치가 보인다. 마이너스가 커서 말도 못하겠다. 제가 그래서 여쭤보니까 마이너스가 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마음 가정 있으신 분들은 더욱 공감되시죠? 혼자 결정했다가 더 망하면 어떡하나 그 부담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어머님께서 처음에는 좀 의심하고 고민하시다가 문자를 보내셨는데 그 이후로는 제 문자로 타이밍만 몇 번 맞춰보시더니 오히려 남편분한테 나 이제 좀 안다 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셨대요. 그게 저는 제일 뿌듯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요, 일단 문자 먼저 받아보시고요. 그 이후에 결정하셔도 됩니다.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직전에 뉴스, 이슈 정리, 수익 확률 높은 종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문자만 보고 이 타이밍만 확인하시면 되겠죠. 근데 왜 지금 받아보셔야 되냐? 영상 올라오고 나서 움직이면 굉장히 늦을 때가 많아요. 저는 남들 알기 전에 미리미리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훨씬 편하게 수익 내시기 쉬워집니다. 나는 단 오 퍼센트라도 더 벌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 이렇게 이 년 만들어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든든한 수익 파트너, 수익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어머님처럼 이 종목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숫자 육 번과 함께 종목명 같이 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엔켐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엔켐 화이팅 댓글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찬 종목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비서였습니다.